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은 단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on-chain이고 기술적 분석이고 다 떠나서 이게 제일 중요한데, 자, 지금 최근에 홍콩 이티에프를 은근히 기대했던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자, 제가 이렇게 사월 구일날 홍콩 이티에프의 내막을 작성해 주었었죠. 승인된다 해도 영향력은 미미할 것이다. 모든 홍콩 etf 자금이 비트코인에 올인해도 비트코인 시가총액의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다. 물론 장기적으로는 도움이 되겠지만 제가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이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뭐 승인됐다고 해도 별말 없었던 이유고, 자, 여러분 지금은 비트가 반등이 나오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물가입니다. 물가. 가장 중요한 건 이건데 다른 데서 이 하락의 이유를 찾으면 안 되거든요. 자, 지금 십 년물, 이 년물 이 국채금리가 빠지지도 않고 계속해서 상승 중이고, 이 가상자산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 금리이고 물가인데 이게 잡히지 않으면 절대 지금은 상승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월은 좀 조심히 보자고 했던 이유이고, 우리가 이 분기가 유월까지잖아요. 삼 분기부터 제가 좋아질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러면 칠월부터 상승이냐? 그게 아니라 저는 오월 말쯤에 서서히 바닥이 나오면서 유월부터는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때가 되면 이 구간이 깨지던 깨지지 않고 상승 나와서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이는 이런 cup and handle 패턴을 만들던 어느 구간이던 잡아야 될 시기가 이 오월 말쯤이 되지 않을까라는 관점이고, 자, 어제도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뺐던 이유가 다른 악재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물가가 잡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제도 고용비용 지수가 예상치보다 영 점 이 퍼센트나 상승을 또 했습니다. 이러니 오늘 새벽에 있을 이 에프오엠씨에서 분명히 이 비제이 파월 의장은 좋은 소리 안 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있을 이 에프오엠씨에서 악재가 지금 선반영이 됐다, 일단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잘 들으셔야 되는데, 자, 만약에 파월 의장이 좀 심하게 금리 인상해야 될 수도 있다 라고까지 얘기하면 이 구간을 깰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패닉 셀이 나오겠죠. 단기 반등 자리는 이런 구간들이 될 것이고, 자, 그냥 물가가 잡히길 바란다, 좀 애매하게 말한다면 이 정도는 호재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락이 멈추고 이런 식으로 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통 시장은 이 악재나 호재가 다 선반영이잖아요. 분명히 어제 나온 하락은 오늘 있을 이 에프오엠씨의 선반영일 확률이 좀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우리 비제이 파월 형님이 조금 이 정도만 얘기를 해줘도 여기서 반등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자, 차트적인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 이 월봉이 조금 아쉽습니다. 거의 꽉 찬 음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을 대비를 해야겠죠. 일단 가능성은 열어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꽉 찬 음봉으로 마감했다고 해도 오월달은 다시 양봉 마감할 수도 있고, 아니면 꼬리 달고 양봉 마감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빠지더라도 반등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이 구간이 깨지고 이런 식으로 말아 올려서 뭐 오월에는 꼬리 달고 이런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제 바람이지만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게, 주봉에서 봤을 때 절대 하락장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진짜 찐 하락장은 음봉이 이렇게 꽂혀야 됩니다. 강력하게 꽂혀야 되고, 뭐 물론 여기서 이렇게 음봉이 좀 크게 꽂힐 수도 있지만 오히려 기회라고 봅니다. 음봉이 꽂히면 여기가 저는 그냥 바닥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게 또 나올 수 있지 않냐. 절대 나올 가능성이 없다고 봅니다. 뭐 물론 확신은 하면 안 되겠지만, 자 여러분 이때는 이제 불장이 오고 난 뒤였거든요. 생각해보세요. 그죠? 근데 우리가 지금 불장이 왔습니까? 지금 뭐 알트코인 많이 올랐다고 해도 올랐던 것만 올랐고 많아봤자 뭐 삼백 퍼센트 뭐 이 정도 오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불장 이럴 때는 모든 코인들이 다 오백 퍼센트씩 이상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는 나와야 뭐 불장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여기서부터 이제 좀 알트코인들도 그렇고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비트만 이렇게 크게 올랐지 비트 오른 거에 비해서 아직 이 전고점 갭을 맞추지 못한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천 퍼센트 이상 갭 차이 나는 것들도 있고, 제가 아카데미 교육 자료에 이렇게 비트코인 대비 갭을 맞추지 못한 알트코인들을 정리를 어느 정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봤을 때 아직까지 불장이 오지도 않았다. 뭐 미니 불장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뭐 모닥불 정도? 그렇기 때문에 절대 지금은 하락장이 나올 수가 없다. 자꾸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되는데, 이번 연도는 금리 인하를 저는 한 번 정도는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못해도 연말에. 근데 연말에 뭐가 있습니까? 미 대선이 있죠. 미 대선은 역사적으로 백 퍼센트 확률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반감기 이후에 지금 빠지고 있지만 이것 또한 지금 사람들 머릿속에서 잊혀지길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반감기는 결국에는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이 하락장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잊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절대 이런 부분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올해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달이에요, 여러분들. 자꾸 잊혀지고 하락의 관점으로 보게끔 만들고, 그렇게 해서 개미들을 털어내는 시기. 분명히 제가 반감기 시작하고 한 달 정도는 기간적 횡보를 하거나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 계속 드렸었잖아요. 지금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잊거든요. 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제가 이때 삼월 달에 여기서 익절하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서 또 잡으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여기까지 너무 좋았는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익절을 못하고 알트 폭락을 맞았죠. 이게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너무 충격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시장에 엄청나게 큰 폭락을 안겨주었고 계속 잡히지 않으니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저도 대응을 못했어요. 알트가 그런 식으로 급하게 빠질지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을 대비해서 현금화 못해도 상승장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남겨두라고 했던 것이고, 뭐 풀 시트 들어가신 분들은 이제는 어쩔 수 없습니다. 견디셔야 돼요. 자, 여기서 폭락이 나올 것이니 올 현금화 하세요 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런 애널리스트 뭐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 때려 맞았어요 지금. 그러니까 좀 아프지만 저도 똑같이 물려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강력하게 여러분들한테 담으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여기서도 말씀드렸고 여기서도 말씀드렸고 이 구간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왜냐?
이 육십구 케이가 신고점이었잖아요. 이 고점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etf 승인되고 조정이 나왔던 이 하락분을 이런 식으로 말아 올렸기 때문에 이제 위로는 매물대가 없다. 곧 며칠 내로 신고점을 갱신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부터는 물리면서 사도 되는 시기다 라고 몇 번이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죠? 기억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잘 바닥을 잡아도 이런 곳에서는 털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평단이 너무 좋아서 지금은 약손실 중이지만 저도 뭐 저를 처음부터 보셨던 분들은 지금 똑같이 저랑 비슷하게 약손실 중이거나 뭐 본전 정도 되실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현금 남아 계신 분들은 저는 이 채널이 뚫리면 이런 구간에서 사야 된다고 봅니다. 자, 왜냐하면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이 하락 채널을 계속해서 두드리고 정확하게 맞으면서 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 채널을 여러 번 두드린다는 것은 자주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지지되고 있던 이 힘이 약해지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깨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까지 떨어질까요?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이런 구간들을 보고 있을 겁니다. 그죠? 뭐 길게는 여기까지. 자, 다들 공감하시죠? 여기가 매물대니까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자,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이 구간을 보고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하락의 관점으로 이 오십이 케이, 사십구 케이를 바라보는 순간 절대 이 자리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늘 비트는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깨지면 더 떨어질 것처럼 차트를 그릴 겁니다. 그러면서 버텼던 개미들까지 손절하게 만드는 이 구간쯤, 이때가 바닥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 구간이 정확하게 저도 수치상 알 수는 없지만 최대 저는 오십오에서 오십육 케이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이미 정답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에. 똑같이 이 구간도 여러 번 두드렸다가 한 번 깨지고 반등 나오는 척 하더니 페이크 주고 한 번 더 깨지잖아요. 그냥 이때 패닉 셀이 엄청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구간을 고래들은 받아먹고 그대로 상승이 나왔죠. 그러니까 저는 똑같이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 삼십육 케이, 삼십오 케이 이렇게 봤었단 말이에요. 이 구간들. 근데 절대 자리를 주지 않죠. 이 삼십팔 케이에서 반등이 나왔으니까. 저도 똑같이 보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깨지면 이런 식으로 더 떨어지는 척 하다가 한 번 더 페이크 주고 말아 올리는 이런 그림을 예상하고 있다. 뭐 물론 제 말대로 안 갈 수도 있지만 이런 구간들은 강력하게 담아볼 만한 그런 자리거든요. 선물이든 현물이든 강력하게 담기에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고 공포의 매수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원래 이때도 얼마나 찐 공포였습니까? 현물 etf 승인됐다더니 계속해서 빠지고 있으니 엄청나게 공포였단 말이에요. 지금도 똑같은 자리인 거죠. 알트도 마찬가지고 비트도 여기서 강력하게 담아보시면 될 것 같고, 알트 지금 많이 빠졌잖아요. 이거 순식간에 회복돼요, 여러분들. 장만 조금만 살아나면. 그러니까 조금만 버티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려서 저 오월 말까지만 조금만 버텨봅시다. 자, 그래서 텐엑스미디어 공식 텔레그램인데 정확하게 이 하락 채널을 맞았죠. 지금 이런 식으로 반등이 시원하게 나와주지 않고 있는데 아무튼 현재 구간은 조금 위험한 구간이면서 그냥 시장 관망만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더 깨졌을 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이 사월달이 굉장히 장이 어려운 건 맞습니다. 그래서 선물로도 수익 내기도 좀 힘들었고 저도 마찬가지고 거의 뭐 여기서 롱으로 많이 수익 냈었는데 반등 나오는 줄 알고 이렇게 다시 롱 잡았다가 조금 잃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쉽지 않은 시작이니까 무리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조금 여유롭게 시장을 바라보시고 오월부터는 그래도 나쁘지 않을 거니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여러분들은 이 원화 채굴을 다 빨리 하십시오. 진짜 이런 구간 깨지면 이런 곳에서 한번 담아볼만 하니까 그렇다고 몰빵 들어가지 마시고 이것 또한 분할 매수로 조금씩 조금씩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저희 텐엑스미디어 공식 텔레그램 제가 운영하는 방인데 제가 바쁘지 않는 한 뭐 실시간 대응이나 최신 자료들 바로바로 업로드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찐 공포는 아직까지 오지 않았습니다. 찐 공포는 이 구간이 깨져야 이런 구간에서 찐 공포니까 찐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 곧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되고 주위에서 뭐 커뮤니티나 뭐 이런 데서 이 시즌 종료라는 말이 나와야 돼요. 비트코인 시즌 종료다, 끝났다, 반감기 의미 없다, 막 이런 굉장히 부정적인 말이 나오면 그때가 바닥입니다. 이거 진짜니까 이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쨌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드릴 말씀 있는 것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또 바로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팩트를 기반으로 한 데이터와 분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